생명공학과
전공 선택을 후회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후회한 적 없습니다.
학생들이 상당히 성실하다라는 게 아주 큰 강점이라고.
수업에 참여함으로 해서 학생들 간의 그 인터랙션 그리고 강의를 통해서 어, 저 선생님 입장에서도 위로를 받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과 이제 교수님과의 어떤 가족 같은 분위기.
또한 이제 졸업생들이 모든 관련 분야에 진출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사업보다는 덜 위협이 될 것 같습니다.
인간이 컨트롤해야 되는 영역이 많아서
저희의 충분한 조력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협보다는 저희의 유용한 도구로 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와 인간의 법정 배틀을 보러 오신 여러분. 여기는 인하대학교 생명공학 법원입니다. 이번 재판의 피고는 현대 생명공학 기술이며 본 재판은 피고가 자연환경을 훼손했다는 혐의에 대한 공소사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재판의 검사는 무려 챗지피티입니다. 지피티 검사는 생명공학이 자연을 파괴했다고 주장하고 저희 변호인단은 생명공학이 오히려 자연을 복원하고 있다는 입장으로 토론하며 마지막에는 제삼의 중립적인 지피티에게 최종 판결을 맡기게 됩니다. 먼저 검사 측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지피티 검사의 입장을 정합니다. 생명공학 기술이 자연을 파괴했다는 주장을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호인 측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변호인단의 입장에서 생명공학이 오히려 자연복원의 핵심 기술임을 주장하고 변론할 예정입니다.
인간과 에이아이, 누가 더 설득력 있게 자연의 미래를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디지털 공판이 시작됩니다. 제일 차 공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쟁점은 생명공학 기술의 개입이 생태계에 도움이 되는 선택인가, 아니면 새로운 위험 요소가 되는가입니다. 변호인 측 주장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자연 파괴의 주범이 생명공학이 아님을 강조하고 생명공학이 환경정화, 서식지 복원에 기여한 구체적 사례를 제시하며 위험을 이유로 개입을 거부하는 방관이 소극적 파괴임을 근거로 생명공학이 자연을 복원하는 필수 수단임을 주장하겠습니다.
변호인 측은 생명공학이 자연과 공존하며 자율적 회복을 촉진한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실험적 조건에서 제한적으로 입증된 이론일 뿐입니다. 실제 생태계에서는 돌발적 변이와 유전자 확산 등 예측 불가능한 요소로 인해 기술 없이 유지되는 복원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또한 공존형 복원 역시 인간이 정한 목표와 기준에 따라 작동하기 때문에 이는 자율적 자연이 아니라 관리된 생태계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검사 측은 생명공학은 공존이 아닌 통제 기반의 인공 시스템이라는 주장을 제시합니다.
검사 측은 유전자 유출과 예측 불가능성을 우려하지만 생명공학은 여러 기술을 통해 정밀성과 예측 가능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검사 측은 예측이 어렵다는 이유로 기술을 포기하는 것이 자연복원 시도보다 정말 더 안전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이 차 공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쟁점은 생명공학 기술이 생태계의 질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검사 측 주장 바랍니다.
생명공학으로 조작된 유기체는 비표적 종 감소, 먹이망 붕괴, 경쟁종 우위를 유발해 생태계 구조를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생명공학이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복원을 유도하는 유일한 비접촉 복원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엠알엔에이 백신처럼 생물 내부 회복을 유도할 수 있고, 둘째, cryopreservation과 디엔에이 barcoding 등은 서식지의 물리적 개입 없이 전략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특정 종에만 정밀 개입함으로 먹이망을 해치지 않으며, 넷째, 크리스퍼와 진 드라이브는 특정 위협 요소만 제거하는 표적 복원이 가능합니다. 검사 측은 생태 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정확히 설계된 기술이 국소적 개체에 작용할 때도 그것을 교란이라 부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검사 측, 변호인 측 반박에 응답해 주시고 동시에 변호인 측 주장에 대한 반론을 제시해 주세요.
실험실 안전장치는 자연 환경에서 쉽게 무력화되며 비물리적 개입도 형질 변화로 생태 흐름을 교란합니다. 또한 진 드라이브는 근현종으로 확산되면서 먹이망을 영구적으로 재편성하고 이는 예방 원칙을 위반하여 돌이킬 수 없는 생태 교란을 유발할 것이라 반박을 제시하겠습니다.
검사 측은 생명공학 기술이 비표적 생물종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과거의 대규모 포획이 생태계를 파괴했다고 생각합니다. 가능성만으로 기술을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면 더 정교하게 설계해 적용해야 할까요? 저희는 후자가 생태계에 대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삼 차 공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쟁점은 생명공학 기술은 사라진 생명체나 생태계의 기능을 자연의 일부로 복원할 수 있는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재창조하는 것에 불과한가입니다. 변호인 측 주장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생명공학이 멸종생물의 유전정보, 생태계 기능, 진화적 흐름까지 복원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적 복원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크리스퍼 캐스 나인과 같은 기술은 사라진 형질을 되살릴 수 있고 종이 수행하던 생태계 기능도 유사한 형질로 대체 복원할 수 있습니다. 즉 생명공학은 단절된 자연의 시간을 이어주는 과학적 수단이 될 것입니다.
생명공학 기술이 시도하는 복원과 기능 회복은 모방에 불과합니다. 또한 에이엘이로 얻은 형질은 야생에선 적응하지 못해 경쟁종 교란을 초래할 것이라 반박합니다.
검사 측은 복원된 생명체는 과거 종이 아니라 유사체일 뿐이라며 정체성 왜곡을 지적해 주셨지만 생명체의 정체성은 유전적 특성과 생태적 기능이 현재 어떻게 구현되는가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검사 측은 복원된 개체가 생태 기능을 완전히 재현할 수 없다고 주장하지만 생태계는 백 퍼센트 복제가 아닌 핵심 기능을 수행하는 역할군의 재형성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검사 측, 변호인 측 반론에 대한 마무리 응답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분적 형질 복원은 생태 기능까지 재현하지 못하며 실험실 진화 형질도 야외에선 적응 실패와 교란을 일으킵니다.
제사 차 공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쟁점은 생명공학 기술은 자연과 공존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될 수 있는가, 아니면 결국 인공 시스템에 불과한가입니다. 검사 측 주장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공학 기술을 적용시킨 생물은 인간의 지속적 관리 없이는 생존하지 못하며 이는 자연의 자율적 회복력을 무력화합니다. 합성 미생물은 토양 자정작용을 억제하고 도입된 유전자 드라이브 생물은 인간의 지속적인 관리 없이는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생태계를 영구적으로 인공 시스템에 종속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공학 기술은 인공 시스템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변호인 측은 주장을 제시하고 검사 측 주장에 대한 반박도 함께 제시해 주세요.
저희는 생명공학이 자연과 공존 가능한 촉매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염된 토양에 투입된 유전자 조작 미생물이 토착 미생물과 공진화하며 정착하는 사례처럼 생명공학은 자연이 다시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공존적 기술입니다. 또한 검사 측은 생명공학이 자연성을 훼손한다고 주장하지만 저희는 반대로 이미 인간에 의해 훼손된 자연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복원되기를 바라는 게 오히려 자연을 방치하며 훼손하는 행위라 생각합니다.
변호인 측은 생명공학이 자연의 회복력을 촉진하고 생태계와 공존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두 가지 근본적인 문제를 간과하고 있습니다. 첫째, 생명공학의 공존적 운용이 실제로 지속 가능한 것인지에 대한 과학적 검증이 매우 부족합니다. 생명공학 기술이 자율적 복원을 유도한다고 하지만 돌발적 유전자 변이, 생태적 상호작용의 불확실성, 도입 유전자의 통제 불가능한 확산 등 수많은 변수가 현실 생태계에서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결국 기술 없이는 유지되지 않는 복원 시스템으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공존형 복원이라고 해도 그것은 인간이 설정한 복원 목표와 가치 판단에 따라 작동합니다.
동적 복원 시스템도 결국 기술이 방향과 조건을 정하기 때문에 이는 자연의 자율성과 진화적 불확실성을 근본적으로 침해하는 방식입니다. 결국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자연이란 무엇입니까? 인간이 설계한 바람직한 상태입니까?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진화를 존중하는 시스템입니까? 생명공학은 아무리 공존을 표방하더라도 본질적으로는 인간이 통제하는 인공 시스템이며 이는 자연의 회복이 아닌 기술 의존적 생태계의 구축에 불과합니다.
생명공학은 자연을 지배하려는 기술이 아닌 자연의 자율 회복을 돕는 촉매 기술입니다. 지속적 통제가 아닌 자율적 복원 기반을 설계하는 것이며 이는 자연과의 공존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책임 있는 과학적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토론을 마무리하고 진행한 토론을 기반으로 어느 팀 주장이 더 타당했는지 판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결문. 생명공학 기술은 자연을 복원하는 기술이다. 자연의 자율 회복력이 한계에 다다른 상황에서 생명공학은 생태계의 기능을 회복하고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는 협력적 수단임이 변호인과 검사의 주장 속에서 충분히 확인되었다.
좀 열심히 준비를 했었는데 그 지피티가 저희가 입력 프롬프트를 아예 정해서 주장을 하거나 뭐 반박을 하거나 이런 과정을 입력을 해도 좀 계속 바뀌는 경향이 좀 많이 보여서 저희도 그거에 대응할 만큼 좀 많은 정보를 준비하는 과정이 힘들었던 것 같긴 합니다.
사람이랑 토론할 때보다 에이아이가 아무래도 답변에 빈틈이 좀 없다고 생각이 돼서 그거에 관련된 반론을 준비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에이아이가 저희의 승리라고 판단해 줬을 때는 좀 그 고생했던 게 보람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먼저 지피티의 자료 서치 능력에 굉장히 놀랐고요. 그리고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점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아, 인간과의 벽을 점점 허물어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능성만으로 기술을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면 더 정교하게 설계해 적용해야 할까요? 저희 또한 검사 측은 복원된 개체가 생태 기능을 완전히 재현할 수 없다고 주장하지만 새 채팅을 열어 객관적인 입장에게 지피티에게 판결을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겼네요. 챗지피티 별거 없네. 저희가 이겼네요. 챗지피티 별거 없네.